하나언니가 읽어주는 신나는 동화나라. 친구들 안녕, 하나언니 김수연이야. 이번 이야기는 하나언니가 직접 만든 이야기, 어린이날 그리고 어버이날. 오월 오일은 씩씩한 어린이들을 위한 어린이날이야. 정훈이는 어린이날을 맞아 엄마 아빠와 함께 공원에 갔어. 너무나 신이 난 정훈이는 도착하자마자 마구 뛰어다녔지.
헉, 엄마, 저기 좀 봐. 연이 진짜 높이 날아요. 아빠, 우리 가까이 가서 봐요. 나 아이스크림도 먹을래. 오늘은 어린이날이니까 내 맘대로 다 할 거야.
엄마 아빠는 정훈이가 해달라는 것을 다 해주셨어. 물론 위험하거나 나쁜 행동만 아니라면 말이야. 공원을 돌아다니며 신나게 놀던 정훈이는 커다란 곰인형과 찰칵찰칵 사진을 찍고 알록달록한 풍선을 파는 곳으로 뛰어갔어.
엄마, 나 풍선 사주세요.
정훈아, 아까 인형도 사고 모자도 샀잖아. 이제 그만 사자.
하지만 저 알록달록 예쁜 풍선은 안 샀잖아. 오늘은 어린이날인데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면 안 돼요?
정훈아, 오늘 정훈이가 좋아하는 공원에도 오고 정훈이가 먹고 싶은 것도 먹고 또 정훈이가 갖고 싶은 것도 많이 사줬잖아. 어린이날은 가족들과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내는 날이지 어린이라고 해서 마음대로 뭐든 할 수 있는 날이 아니야. 알겠지?
흥, 그런 게 어딨어. 어린이날은 어린이가 하고 싶은 거 다 하는 날인 줄 알았단 말이야. 힝.
정훈이는 입을 삐죽거리며 바닥에 주저앉았어. 그러자 엄마가 단호하게 말했지. 정훈이 그만. 정훈이가 그런다고 엄마 아빠가 다 해주지 않아요. 자, 얼른 일어나. 우리 저쪽으로 가보자. 헉, 어머, 저기 호수에 오리 가족들이 있대.
오리? 꽉꽉꽉 오리 가족? 우와, 우리 오리 가족 보러 가요.
정훈이는 오리가 있다는 말에 금세 기분이 좋아졌어. 오리 구경을 하고 호숫가에서 엄마 아빠와 사진도 찍으며 신나게 놀았지. 늦은 오후가 되자 엄마가 말했어. 정훈이 오늘 재미있게 놀았어? 이제 집에 가자.
헉, 벌써요? 싫어. 나 밤까지 놀 거야.
오늘 많이 놀았어. 그리고 정훈이 눈 보니까 이제 졸린 것 같은데?
아니야, 나 안 졸려. 더 놀 수 있어요. 음, 오늘은 어린이날이잖아. 더 놀래.
오늘은 이만 집에 가고 다음에 또 오자. 아빠가 약속할게. 정훈이는 조금 힘들고 졸리기도 했지만 좀 더 놀고 싶은 마음에 심술이 났어. 바닥에 털썩 주저앉아 입을 삐죽거리며 떼를 쓰기 시작했지.
어, 왜 우리만 집에 가? 밤까지 노는 사람들도 있잖아. 나 더 놀 거야.
정훈아, 자꾸 떼쓸 거야. 정훈이는 졸릴 때마다 투덜거리더라. 이제 그만. 자꾸 그러면 엄마한테 혼난다. 응?
아니야. 계속 놀면 안 졸린단 말이야. 엄마는 왜 혼내려고 그래? <laughs>
정훈이는 엉엉 울고 말았어. 그러자 엄마 아빠는 한숨을 쉬었지. 잠시 후 아빠가 정훈이를 번쩍 안아주었어. 알겠어. 그럼 아빠가 정훈이 번쩍 안고 여기 한 바퀴 산책할까?
네, 아빠. 나 산책할래요. 집에 안 갈 거야.
정훈이는 아빠가 따뜻하게 안아주자 잠이 쏟아졌어. 그런데 잠이 들면 집에 가야 할까봐 눈을 부릅뜨려고 노력했지. 아빠는 정훈이를 안고 커다란 공원을 천천히 걸었단다. 그런데 저 앞에 하얀 천막으로 만들어진 작은 집이 하나 보이는 거야. 천막에는 신비로운 마법사가 손을 뻗은 그림이 있고 천막 안에서는 밝은 불빛이 쏟아져 나오고 있었지.
아빠, 나 저기요. 저기 한 번만 들어가 보고 싶다.
어디? 마법사의 집? 저긴 뭐 하는 데지? 이 공원에 저런 건 없었던 것 같은데.
아빠, 나 저기 들어가 봐도 돼요?
어디 보자. 마법사의 집. 구슬에 손을 얹고 소원을 빌면 마법사가 소원을 들어드립니다. 헉, 소원을 들어주는 마법사래. 그럼 엄마 아빠 여기 있을 테니까 한번 들어가 봐. 우리 여기만 들어갔다 와서 집에 가자.
네.
정훈이는 혼자서 아주 조그만 마법사의 집으로 들어갔어. 마법사의 집은 너무 좁은 천막이어서 어린이 한 명만 간신히 들어갈 수 있었거든. 정훈이가 밝은 빛으로 둘러싸인 천막에 들어가자 딩동댕 종소리가 들려왔어. 정훈이는 마법사의 구슬에 손을 올렸지. 그런데 그때 구슬을 쥐고 있던 마법사 인형이 정훈이에게 말을 거는 거야.
여기는 마법사의 집. 안녕, 정훈아.
오, 제 이름을 어떻게 아세요?
나는 마법사니까 뭐든지 알고 있지. 근데 정훈이 얼굴이 시무룩해 보이네. 무슨 일인지 얘기해보렴. 이 마법사 아저씨는 모든 걸 말해줄 수 있단다.
어, 엄마 아빠는 어쩌면 나를 사랑하지 않을지도 몰라요.
그게 무슨 소리야? 엄마 아빠가 널 얼마나 사랑하시는데. 이렇게 너와 함께 재미있는 공원에도 왔잖아.
그건 오늘이 저 같은 어린이들을 위한 어린이날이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아까도 저 하고 싶은 것만 한다고 혼날 뻔했어요. 엄마 아빠는 어쩌면 날 사랑하지 않을지도 몰라요.
음, 정훈이가 아주 속상했던 모양이구나. 그럼 이 마법사 아저씨가 뭘 해주면 좋을까? 소원을 말해보렴. 뭐든지 들어주마.
어, 제 소원은 엄마 아빠가 절 많이 사랑해주는 거예요.
<laughs> 좋아. 딩동댕. 자, 정훈이 너의 소원이 이루어졌단다. 안녕.
신비로운 마법사 인형은 활짝 웃으며 손을 흔들더니 그대로 멈춰버렸어. 조그만 천막 안에 가득하던 밝은 빛도 어느새 사라져버렸지.
어? 뭐야? 그냥 꺼진 거야? 이상하다. 고장났나? 마법사 아저씨가 소원이 이루어졌다고 했는데. 에이, 시시해. 완전 엉터리 같아.
정훈이는 투덜거리며 조그만 마법사의 집을 나왔어. 그런데 세상에 이럴 수가? 좀 전에 분명히 공원에 있는 마법사의 집으로 들어갔는데 밖으로 나와보니 그곳은 공원이 아니었어. 거기는 어느 좁은 창고였던 거야. 정훈이는 너무나 깜짝 놀랐어.
어, 여, 여기가 어디지? 이상하다. 분명히 공원에 있었는데. 엄마, 아빠.
정훈이는 창고 문을 열고 밖으로 나왔어. 그런데 이게 어찌된 일일까? 그곳은 어느 산부인과 병원이었어. 복도엔 의사와 간호사들이 분주하게 돌아다니고 있었지.
어, 저기요. 저희 엄마 아빠 못 보셨어요?
어머, 꼬마야. 너 엄마 병실이 어딘지 잊어버렸니?
병실이요? 아, 그게 아니고 아까 엄마랑 아빠랑 공원에 있었는데.
공원? 아, 엄마 아빠랑 공원에 가기로 했는데 엄마가 아기를 낳으러 병원에 오셨구나. 어머, 그러고 보니 칠백일 호 아기 아빠랑 똑같이 생겼네. 칠백일 호에 계신 분이 너희 엄마인가 보구나. 이 복도 끝에 칠백일 호로 가보렴. 거기에 너희 엄마 아빠가 계실 거야. 찾아갈 수 있지?
칠백일 호요? 네, 고맙습니다.
정훈이는 여전히 어리둥절한 채 복도를 따라 걸었어.
이상하다. 엄마가 왜 병원에 있지? 난 분명히 공원에 있는 마법사의 집으로 들어갔는데.
정훈이는 서둘러 칠백일 호로 들어갔어. 병실에는 정말로 엄마와 아빠가 함께 있었지. 그런데 이럴 수가. 엄마가 침대에 누워있는데 배가 볼록한 거야. 뱃속에 아기를 가진 것처럼 말이야. 정훈이는 이 모든 상황이 이상하기만 했어.
어, 엄마? 아, 아빠?
예, 너는 누구니? 여긴 너희 엄마 병실이 아닌데 잘못 왔나 보다.
어? 아, 아니, 그게 아니고 나 정훈인데.
어머, 너 이름이 정훈이니? 너무 신기하네. 아줌마 아저씨 아들 이름이 정훈이야. 지금 여기 아줌마 뱃속에 있지?
뱃속에 정훈이가 있다고? 가만, 무슨 일이 벌어진 거지? 우리 엄마 아빠가 분명한데, 근데 내가 뱃속에 있다고? 그렇다면 내가 과거로 온 거야? 그럼 지금은 내가 태어나기도 전인가 봐. <gasps> 세상에 이럴 수가.
꼬마야, 방금 뭐라고 했니?
아, 아, 아니에요, 엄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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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게 아니고, 어, 저 여기 있어도 돼요?
그럼 물론이지. 여기 의자에 앉으렴. 정훈이는 어찌해야 하나 고민하다가 재빨리 다른 말을 둘러대고는 과거의 엄마 아빠 옆에 가만히 앉았어. 그리고 곰곰이 생각에 잠겼단다.
분명히 어린이날 공원에 놀러 갔는데, 그리고 마법사의 집에 들어갔지. 엄마 아빠가 날 더 많이 사랑하게 해달라고 소원을 빌었더니 바로 그거야! 마법사 아저씨가 나를 과거로 보냈나 봐.
정훈이가 이런저런 생각에 잠겨 있는데 과거의 엄마가 정훈이를 불렀어. 정훈아, 혼자 심심하지? 아줌마랑 같이 놀까? 이리 와봐, 침대에 올려줄게.
아, 그럼 아줌마랑 잠깐 놀고 있을래? 아저씨는 어딜 좀 다녀와야 할 것 같아서.
아, 네, 다녀오세요. 제가 엄마랑, 아, 아니, 아줌마랑 같이 놀고 있을게요. <laughs>
엄마 아빠는 정훈이가 미래에서 온 아들인 것을 전혀 눈치채지 못했어. 과거에 아빠가 엄마 이마에 뽀뽀를 하고 나가자 정훈이는 침대에 올라가 엄마와 함께 놀았어. 엄마는 재미있는 이야기도 들려주고 직접 만든 노래도 불러주었지. 아, 정훈아, 이거 아줌마가 만든 동요야. 아줌마 아기한테 들려주려고 만들었어. <laughs> 들어봐.
동글동글 동글동글 어떤 모습일까? 엄마를 닮았을까? 아빠를 닮았나? 동글동글 동글동글 우리 아기 동글이, 우리 집의 보물 일 호 우리 아기 정훈이. <laughs> 아, 그나저나 아줌마 아기랑 이름이 똑같다니 참 재밌네. 그런데 말이야, 아줌마는 널 처음 보는데도 마치 아주 오랫동안 알았던 것 같아.
<laughs> 저도 그래요. <laughs> 엄마. 아, 아니, 아줌마. 어, 동요, 어, 동요 같이 불러요. <laughs>
정훈이는 엄마가 부르는 동요를 따라 부를 수 있을 것 같았어. 정훈이가 아기였을 때 엄마 아빠가 종종 불러주곤 했었거든. 정훈이는 보물 일 호 우리 아기 정훈이라는 가사가 아주 마음에 들었단다.
어, 근데요, 뱃속에 아기가 있어서 힘들지 않아요?
힘들긴. 심장 소리를 들을 때마다 얼마나 행복한데.
그럼 아기가 자라서 어떤 어린이가 되면 좋겠어요? 음, 말도 잘 듣고 말썽 부리지 않는 아이가 좋겠죠? 어, 말도 안 듣고 말썽만 부리면 조금 미워질지도 모르니까요.
<laughs> 말도 잘 듣고 말썽도 덜 부리면 좋겠지만 말썽을 부려도 너무 사랑스러울 것 같은데? 어린이들은 원래 그런 거거든. 그러면서 쑥쑥 자라나는 거지.
하지만 말썽을 부린다고 혼내실 게 뻔한 거려? 자꾸 투정을 부리면 화도 좀 나게 되고 어쩌면 더 이상 사랑하지 않게 될지도 몰라요.
음, 정훈아. 정훈이가 말을 안 들었을 때 엄마가 혼내셔서 속상했던 적이 있었구나. 그래도 엄마는 너를 너무나 사랑하신단다. 말을 안 듣거나 말썽을 부릴 때 혼내시는 건 정훈이가 바르게 잘 자라길 바라기 때문이야. 정훈이를 혼낼 땐 엄마도 마음이 많이 속상할 거야.
정말요? 엄마도 속상해요? 엄마는 제가 계속 투정 부리고 말썽 부려서 저를 조금은 사랑하지 않을지도 모른다고 생각했어요.
음, 아줌마는 뱃속에 아기를 갖게 된 순간부터 오직 아기 생각뿐이란다. 아기를 너무나 사랑하거든. 아줌마가 어떻게 해야 아기가 건강하고 씩씩하고 바르게 자랄 수 있을까 늘 생각해. 아줌마도 엄마가 되는 게 처음이라서 말이야. 정훈이네 엄마도 정훈이를 너무 사랑해서 늘 정훈이 생각뿐일걸? 엄마의 말에 정훈이는 곰곰이 생각에 잠겼어.
엄마는 어른이라 뭐든 다 알고 있다고 생각했었는데, 그러고 보니 엄마도 엄마가 된 게 처음이었구나. 나도 모든 게 처음인데 엄마도 처음이구나. 음, 그럼 이제부터 내가 엄마를 도와드리면 되겠다.
정훈이는 과거의 엄마 얼굴을 천천히 살펴보았어. 볼록 나온 배를 쓰다듬는 엄마의 눈을 바라보자 정훈이는 엄마가 자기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느낄 수 있었단다. 그때 문이 벌컥 열리면서 아빠가 들어왔어. 어, 나 안 늦었지? 아휴, 벌써 아기를 낳으러 갔으면 어쩌나 싶어서 엄청 빨리 달려왔어. 그런데 여보, 뭘 사왔어요? 나 지금 아무것도 못 먹는데. <laughs> 딸기 좀 사왔어. 당신이 우리 아기 낳고 나서 혹시 딸기를 찾을까 봐. 당신 딸기 좋아하잖아.
딸기요? 우와, 나도 딸기 좋아하는데.
어머, 그러니? 너도 뱃속의 아기처럼 딸기를 좋아하는구나?
어? 뱃속의 아기가 딸기를 좋아하는 걸 어떻게 알아요? 아기는 아직 뭘 먹지도 못하고 어, 말도 못하고 그냥 뱃속에 있잖아요.
어, <laughs> 사실 여기 아줌마는 딸기를 안 좋아했거든. 그런데 아기를 갖고 나서부터 계속 딸기가 먹고 싶다더라고. 그래서 아기가 딸기를 좋아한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지. 음, 이 딸기는 아기를 낳고 먹는 첫 번째 딸기. 그러니까 뱃속의 아기가 태어나면서 엄마한테 선물하는 거야.
우와, 정말 멋지네요. 내가 태어나면서 엄마한테 딸기를 선물했군요. 아, 그래서 지금도 엄마가 딸기를 좋아하는구나.
정훈이의 말에 과거의 엄마 아빠는 어리둥절했어. 왜냐하면 엄마 아빠는 정훈이가 미래에서 온 걸 모르고 있었거든. 그런데 바로 그때 엄마한테 진통이 오기 시작했어. 드디어 아기가 태어나려나 봐. 간호사와 의사는 순식간에 엄마를 데리고 병실을 나갔고 아빠도 엄마를 따라 달려나갔지.
엄마가 아기를 낳으러 가네. 저 뱃속에 있는 아기는 바로 난데? 그럼 나를 낳으러 가는 거야? 우와, 진짜 신기하다. 아차! 과거에 엄마 아빠한테 내가 미래에서 왔다는 걸 얘기해 주려고 했었는데. 아빠! 아빠!
정훈이는 엄마 아빠를 찾아 병원 구석구석을 돌아다녔어.
그런데 어머나, 어느 방문 앞에 정훈이의 이름이 적혀 있는 거야. 정훈이는 잽싸게 방문을 열고 들어갔어. 그런데 이게 어떻게 된 일이지? 방 안이 눈부시게 밝은 빛으로 가득한 거 있지? 정훈이가 눈을 질끈 감자 딩동댕 종소리와 함께 신비로운 마법사의 목소리가 들려왔어.
정훈아, 너희 엄마 아빠는 네가 태어나기 전부터 지금까지 널 이렇게 사랑하고 계시단다. 이제 알겠니?
어? 마법사 아저씨? <laughs> 네, 저도 이제 다 알아요. 엄마 아빠가 저를 많이 사랑하신다는 걸 말이죠. <laughs>
허허허, 그럼 드디어 답을 찾았구나. 자, 그럼 이제 다시 돌아가 볼까?
눈부신 빛이 사그라들자 정훈이는 살며시 눈을 떴어. 그곳은 공원 한구석에 있는 조그만 마법사의 집이었고 눈앞에는 불이 꺼진 마법사 인형과 구슬이 있었지.
왔다. 어, 돌아왔어. 다시 현재로 돌아온 거야. 그렇다면 엄마 아빠가 밖에서 날 기다리고 계시겠지?
정훈이가 마법사의 집을 나오자 엄마 아빠가 정훈이를 향해 활짝 웃고 있었어. 정훈이는 달려가서 엄마 아빠를 와락 끌어안았단다. 정훈아, 재미있었어? 마법사가 뭐라고 해?
엄마, 아빠, 진짜 굉장한 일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어, <laughs> 아무튼 신통방통한 마법사예요.
우와, 신통방통? 마법사한테 뭘 물어봤는데?
어, 그건 비밀이야. <laughs> 엄마, 아빠, 이제 집에 가요.
정훈이는 차에 타자마자 잠이 들었어. 엄마는 정훈이 옆에 앉아 정훈이의 다리를 주물러 주었지. 엄마의 손길이 느껴지자 정훈이가 살며시 눈을 뜨고 말했단다.
엄마, 아빠, 어린이날 재미있게 놀아주셔서 고마워요. 음, 오월 팔일은 어버이날이니까 그땐 내가 심부름도 하고 엄마 아빠를 잘 도와드리고 또 엄마 아빠 어깨도 주물러 드릴게요. 엄마 아빠 사랑해요.
정훈이는 엄마를 끌어안았어. 그런데 말이야, 정훈이가 잠결에 웅얼웅얼 말을 해서 엄마 아빠는 정훈이의 말을 다 듣지는 못했단다. 하지만 사랑해요 라는 말은 분명히 들었지. 엄마 아빠도 정훈이에게 사랑한다고 말했지만 이미 잠들어버린 정훈이는 듣지 못했어. 하지만 엄마 아빠가 자기를 얼마나 사랑하는지는 분명히 느낄 수 있었단다. 아참! 정훈이는 오월 팔일 어버이날에 엄마 아빠를 아주 행복하게 해드렸대. 어떻게 했냐고? <laughs> 글쎄, 그건 친구들이 한번 상상해보렴. <laughs> 친구들, 정훈이의 어린이날 이야기 재미있었니? 이번 이야기는 어린이날 그리고 어버이날을 맞아 하나 언니가 직접 만든 재미있고 새로운 이야기야. 정훈이는 자기가 투덜거려서 엄마 아빠가 자기를 조금은 사랑하지 않을지도 모른다고 생각했지? 그런데 마법사 인형 덕분에 과거에 엄마 아빠를 만나게 되었고 엄마 아빠가 자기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알게 되었잖아. 친구들, 오월 오일 어린이날에는 신나게 뛰어놀고 오월 팔일 어버이날에는 부모님께 사랑한다고 말해보렴. <laughs> 자, 그럼 이번 이야기 어린이날 그리고 어버이날 여기서 끝. 하나 언니는 다음 이야기에서 다시 만나. 안녕!